네, 안녕하세요. 배권한입니다. 어, 일단 지금 딱 한 장밖에 안 남았는데요. 이제 저희가 오늘 Logfire에 대해서 살짝 알아볼 예정인데, 네, 질문하시는 분 중에 첫 번째로 선정된 분에게 네, 이걸 Logfire 스티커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다시는 안 만드실 것 같아서 네, 제가 작년에 주워온 건데 한 장밖에 없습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네, 어, 저는 일단 오늘은 파이썬 서비스에 대해서 이제 사실 대부분의 많은 회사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프로젝트를 하실 때 그냥 서버만 달랑 띄워놓고 네, 죽는 경우가 꽤 많이 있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이제 observability, 관측 가능성을 Logfire를 가지고 할 수 있을지를 좀 고민해 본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뭔가 어, 깊거나 복잡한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 네, 가볍게 들으시고 어, 집에 가서 이제 오늘 설치해보면 좋겠다 정도를 느끼는 게 제가 제일 바라는 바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observability가 왜 필요한가, 그리고 어, Logfire, 그리고 이제 Logfire와 서비스 운영하기, 여러 가지 질문들. 네, 사실은 제가 같은 내용을 어, 금요일 날 튜토리얼을 했었기 때문에 거기서 나온 질문들 가지고 네, 답변을 좀 드렸습니다. 물론 오늘도 많은 질문 해주시면 그거 가지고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는 배권한이고요. 네, 파이썬 소프트웨어 파운데이션에서 어, 이사로 있고요. 그 다음에 네, 같은 비슷한 이름인 네, 파이썬 아시아 Organization에서도 어, 만들고 이사로 현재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 사용자 모임에도 이제 이사로 있습니다. 그리고 PyCon 한국을 처음에 만든 분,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 어, 그리고 이건 밤에 일하는 거고요. 네, 밤에 무료로 일하는 거고, 네, 낮에는 네, 라인플러스에서 시니어 에스알이로 이십오 년 정도 경력을 가지고 있고요. 네, 오픈소스 커뮤니티에서도 어, 거의 비슷하게 계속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냥 코딩만 하면 되지 왜 observability가 필요한가를 먼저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뭐 이건 이제 별개 얘기지만 제가 오랫동안 고민한 문제가 있는데요. 뭐냐면 어, 왜 파이썬을 더 많이 쓰지 않는가? 네, 나의 직업 안정성이 더 중요한데 파이썬이 더 많아지지 않는가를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결론은 항상 대부분 답변 그렇습니다. 시니어 파이썬 개발자가 없다. 왜 시니어 개발자가 없는가? 제 생각에는 일단 그렇습니다. 개선을 하는 경험이 없어서 시니어가 안 된다. 주니어들이 있긴 하지만 시니어가 없으니까 결론, 결론적으로 주니어를 더 못 뽑고 그러면 파이썬 일자리가 줄어든다라는 결론에 저는 와닿았고요. 그럼 개선을 위해서 뭘 해야 되는가? 네, 뭐 유명한 얘기가 있죠. 네, 관측을 하지 않으면 개선할 수 없다. 그래서 무조건 관측을 해야 된다라는 결론을 어, 내렸고요. 어, 당연히 이건 이제 제가 어, 회사에서, 네, 낮에 일하는 회사에서 계속 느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파이썬으로 된 예제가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걱정하지 마시고 네, 꼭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관측은 어떻게 하는가를 고민해 봐야 되는데, 제가 초반에, 그러니까 과거부터 관측은 다 하고 있었죠. 어떤 식으로 했냐면 어, 서버에만 로그를 남긴 식으로 했습니다. 물론 지금도 logging 모듈이나 그런 거 가지고 남길 수 있죠. 그 다음에 씨피유나 어, 메모리나 디스크를 이제 Zabbix라는 tool이라던가 아니면 서버에 들어가서 보는 걸 했었죠. 근데 이러다 보니까 로그가 막 유실이 되거나 빠지겠죠. 그래서 한 곳에서 로그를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라고 다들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다음 metric도 여러 개를 한꺼번에 봐야 되지 않을까? 뭐 씨피유 사용량이라던가 메모리라던가 디스크라던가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다들 네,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점차 어, 관측을 하는 것에 대해서 발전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보지? 그래서 여러 가지 오픈소스 tool이 나오게 됐죠. 어, Zabbix나 Nagios 같은 것들이 계속 나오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기존 거 오픈소스였지만 이걸 제품으로 팔면 팔릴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이 잘 아시는 Prometheus, 뭐 ELK Stack, Grafana 같은 것들이 오픈소스로 나오고 네, 팔리게 됐습니다. 뭐 물론 파이썬은 요즘은 오래전부터 Sentry로 사실 대동단결한 상태고요. 그리고 어, 많이 다른 회사 쓰시는 Datadog이나 뭐 에이더블유에스 CloudWatch, 그 다음에 각종 회사에 쓰시는 내부 tool들이 다 있습니다. 문제는 이 observability는 한번 설정을 하고 나면은 네, 이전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들이 점차 발전을 하고 있는데 서로 기능을 강화하면서 네, 탈출이 힘들어집니다. 그동안 어, 십 년 동안 쌓은 로그를 다른 데 옮기는 거를 네, 놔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표준화가 되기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표준화를 시켜두면 네, 다른 회사로 이전을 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하기 힘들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표준이 생겼죠. 너무 서로 싸, 열심히 싸우다가 OpenTelemetry라는 표준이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이 OpenTelemetry를 기준으로 가지고 이제 저희가 어, 얘기를 하게 되는데, 네, 사실 네, 제가 마법 못하지만 어쨌든 세계선을 두 가지를 봤습니다. 네, 관측을 안 한 세계선이 있습니다. 서비스가 느리네. 어, 일단 서버를 늘려야지. 네, 대수를 늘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씨피유를 늘릴 수도 있겠죠. 네, 돈이 들겠죠. 나서 서버가 접속이 안 돼요. 고객이 전화를 직접 합니다. 고객이 탈출하겠죠. 사장님이 화를 낼 수 있습니다. 네, 나의 스트레스도 증가하고 책임도 증가하고 네, 고혈압이 생길 수 있겠죠. 어, 이제 파이썬이니까 이제 어, 글로벌 인터페이스를 하기 있으니까 동기다. 무섭다. 빠르게 하려면 async로 바꾸자. 라면서 모두가 async로 바꿉니다. Django가 느린 것 같아. FastAPI가 빠르니까 Fast 아니겠어? 비동기니까 비동기로 갈아타보자. FastAPI가 더 느린 것 같아. 그럼 결론은 다른 언어로 갈아보자. 라는 결론에 가는 거죠.
다른 언어 시니어 연봉이 높지만 네, 큰 회사 오신 분을 모시고 출혈을 감수하고 migration을 합니다. 사실 이것들은 제가 수많은 분들에게 들은 똑같은 얘기고요. 하지만 시간과 돈 쓰고 다른 언어를 믿었지만 그대로 느립니다. 네, 결론적으로 기능 구현도 느려지고요. 네, 회사도 문을 닫게 되죠. 결론, 한국 파이썬 일자리 줄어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또 다르, 또 다르게 네, 시뮬레이션 돌려서 두 번째 관측한 세계선을 좀 봤습니다. 서비스가 느린 것 같아. 네, PyCon 가서 배웠더니 네, 관측 가능성 붙이래. 정말일까? 네. 일단 관측 가능성 무조건 붙여야 된다. 붙이자. 어, 죽으면 알게 이제 alert 붙여야지. 네, 원래 한번 욕먹으면 붙이기 때문에 네, 죽고 나면 alert 붙이게 됩니다. 물론 그 전에 이제 observability를 미리 붙여놔야겠죠. 네, 그리고 나서 어, 이 부분 느리다. 이제 로그를 보고 고쳐보자 라는 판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죽으면 재부팅 해야지 그거였지만 관측하고 계시다면은 뭔가 여기 부분 이상해를 알게 되기 때문에 로그를 보고 고치는 거에 선택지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프로파일링과 디버깅을 붙여보는 거에 대해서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언제 어느 시점에 죽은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어, 파라미터를 고쳐 테스팅을 해볼 수가 있게 돼요. 그 전까지는 그냥 느리니까 CPU 스펙을 늘려야지, 느리니까 메모리를 늘려야지, 느리니까 쿠버네티스의 포드을 늘려야지, 이렇게 결론이 나는데 그게 아니라 관측을 하고 나면은 파라미터를 고쳐서 테스트를 하는 게 가능합니다. 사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여러분께서 어, 왜 이렇게 느린 것 같지? 라고 생각하지만 어떻게 보면 매우 단순한 문제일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어, 수없이 많은 부분들의 컨설팅을 해줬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파라미터를 살짝 바꿔주면 되는 문제인 경우가 엄청 많았고요. 네, 물론 돈은 못 받았습니다만. 그래서 어, 서버 비용이 줄어들면 결론적으로 나도 나만의 경험이 생겼기 때문에 PyCon에 발표도 되고요. 서비스가 성공하면은 네, 나는 경험이 쌓였으니까 네, 시니어가 되겠죠. 그럼 연봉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관측 가능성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파이썬 경험을 전파하시면 또 한국의 엔지니어 역량이 증가하겠죠. 다른 분들도 observability 분리 붙이고 이것저것 하게 되면은 또 많은 다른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직도 원활해지고 네, 이렇게 되는 시, 시, 세계선이 되는 거죠. 제가 보니까 아, 그러면은 이제 파이썬 시니어 그럼 생기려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네, 그래서 아, Logfire가 좋아 보인다. 네, 이건 굉장히 약 팔기 좋겠다. 게다가 어, FastAPI에서 주로 쓰는 Pydantic에서 만든 거고 어, 나중에 또 제가 주로 요즘 광고하지만 네, 돈은 받고 있지 않습니다. 네, Pydantic 에이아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게다가 사스인데도 가격이 좀 저렴한 편입니다. 뭐 여러분이 무료로 쓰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사람들에게 공유해보자 라고 네, 얘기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observability를 이제 여러분이 계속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하시다 보면은 모르시면 서로 모여서 공유하고 네, 저한테 물어보고 해가지고 네, 회사에도 어, 좀 붙여보는 경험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재밌는 얘기였고요. 네, 복잡한 얘기를 딱 하나만 더 하면 네, observability는 사실은 네, 세 가지를 위주로 봅니다. 어, metric이라는 게 있고요. 이건 그냥 숫자입니다. 숫자라서 특정 시점의 데이터고 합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군데 서버에 있는 걸 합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숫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인지하기 쉽습니다. 왜냐면 로그는 양이 많잖아요. 그 다음에 그래서 양도 적고 알람을 걸기 쉽습니다. 컨디션을 걸기 쉽기 때문에 어, 보통은 저희는 metric을 제일 먼저 이제 인지하게 되는 걸로 봅니다. 물론 metric 전에 이제 로그가 있습니다. 개별 이벤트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고요. 저희가 보통 뭐 print로 debug log를 찍듯이 logging 라이브러리에서 적당히 적어서 로그를 만들게 되죠. 그리고 요즘은 이제 이 로그 자체들도 합치, 합쳐야 되는 요구사항이 생겼습니다. 엠에스에이부터 시작해서 그다음 여러 가지 component에 이제 cross로 요청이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합쳐가지고 어, trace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요청 기반으로 이제 그룹한 분산된 이벤트 집합을 이제 뭐 저희가 span 집합을 하기도 하고 trace라고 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저희가 observability를 일단은 가지려면 별건 없고요. 이렇게 어떤 tool들 연동하고 나서 이제 metric 기반으로 이상을 탐지하는 게 탐지를 먼저 합니다. 뭐 보통은 CPU 기반이나 요청량 기반이나 latency 기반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탐지된 이상을 기반으로 이제 로그랑 trace를 가지고 문제의 원인을 분석하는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네, 사실 이게 끝이에요. 근데 이거를 보통 그냥 어, 우리는 이거 깔았으니까 끝 이렇게 하기 때문에 사실 어렵진 않은데 이거를 practice를 가지고 어, 진행하는 것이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어, Logfire는 일단 어, Pydantic 개발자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파이썬 친화적이고요. 물론 처음에 이제 Sentry도 파이썬 개발자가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파이썬에 쉽게 붙였죠. 그리고 어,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제 뒷단이 PostgreSQL 호환으로 에스큐엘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다른 Grafana나 이런 것들은 다른 언어를 배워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SQL 기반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스키마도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네, 요즘 네, 최신 트렌드죠. 안 붙으면 아무도 안 쓴다는 거. 네, 에이아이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MCP 서버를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뭐 Claude나 아니면 커서에 붙여가지고 여러 가지 질답을 하거나 하는 것들도 쉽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어, query를 못 짜겠으면 이제 자연어로 이제 query를 생성하는 것도 지원해 줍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기능이죠. 네, 한국인 특징 전화한다. 네, 그래서 기능을 요청하면 해줍니다. 네, 재미난 거는 어, 실제로 해주고요. 저는 이제 뭐가 안 되는데요. 그래서 어, 물어봤더니 그 다음 주에 릴리즈가 됐습니다. 네, 절대 기대할 수 없는 기능이죠. 네, 하지만 어, 해줄지 안 해줄지 그들 마음이긴 하지만 어, 합당하면 해주고요. 네, 이슈를 영어로 써야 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저희는 이제 번역기를 쓰면 되기 때문에 챗지피티로 번역을 하셔서 요청하시면 이슈를 만들면은 그쪽에서 합당하면은 만들어줍니다. 네, 가격도 네, 심지어 쌉니다. 어, 천만 개까지는 네, 무료고요. 그 다음부터는 네, 어, 백만 개마다 이 달러인데 단지 단점은 삼십 일까지만 로그 보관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개인 프로젝트 좀 쓰시고 네, 돈을 좀 어, 쓸만하다 생각되시면 회사에 적용할 때는 약간 enterprise plan 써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단점은 아까 얘기했처럼 삼십 일까지만 데이터 보관을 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어, 하지만 단점이지만 또 여기서 에이피아이를 제공합니다. 저는 약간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긴 한데 어, 왜냐하면 이 에이피아이를 가져오면 데이터를 저희가 저장할 수 있잖아요. 약간 어, 이사를 쉽게 하려는 건가? 삼십 일까지만 쓰고 나머지 데이터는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건가? 약간 그런 생각이 있는데 어쨌건 어, read only가 되는 에이피아이가 있고요. 이걸 가지고 저장을 해가지고 쓰면 됩니다. 그리고 작은 회사라서 좀 기술 지원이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어, 한국 시간이랑 좀 멀기 때문에 어, 미국이나 유럽 시간으로는 기, 좀 기술 지원이 잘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backend open source는 네, 미공개이긴 합니다. 어, 근데 이거는 Kubernetes 기반의 동작을 한다고 돼 있고 PostgreSQL이랑 뭐 에스쓰리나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네, 쓰면 된다고 돼 있고요. 네, 쓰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래서 사실은 설정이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어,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네, 어, 프로젝트 생성하시고 토큰 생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이 설정하는 굉장히 쉬운 이유는 뭐냐면 integration이 문서에 있습니다. 그래서 각종 프레임워크에 맞춰서 그냥 이렇게 복붙을 하면 끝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들어갈 건 아까 만든 토큰 정도만 있고요. 그래서 configuration이랑 밑에 보시면 두 줄이 있죠. FastAPI에 대해서 모니터링 하고 싶다. 그 다음에 그 밑에 한 줄 에이치티피엑스에 대해서 연동하고 싶다. 이렇게 뭐 네 줄 정도겠죠. 세네 줄 정도 적으면은 연동이 끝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만든 모든 로그가 어, 자연스럽게 Logfire로 전송이 됩니다. 그래서 어, 딸깍하고 몇 줄 설정만 잘하면 잘 연동이 됩니다. 엘엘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많이 쓰시는 LangChain, 뭐 Pydantic 에이아이, OpenAI, Anthropic 등이 모두 다 연동이 되고요. 웹 프레임워크 같은 경우에도 Django, FastAPI, Flask, aiohttp, 뭐 HI, WHI, Gunicorn 등등 어, 웬만한 파이썬 쪽에 있는 건 다 연동이 된다 보시면 되고요. 심지어 이제 JavaScript도 네, 브라우저에 쓰는 것도 연동이 되고요. Next.js, Node.js, 뭐 Deno 다 연동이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도 이제 저희가 query 같은 logging 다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SQLAlchemy, 이게 FastAPI 쓰는 그 SQLAlchemy도 호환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PostgreSQL, SQLite 쓰리, MySQL, Redis, 뭐 BigQuery 등등 네, 매뉴얼을 보시면 많은 것들이 연동이 되고요. 근데 어, 안 돼 있다 그러면 이슈를 만드시면 됩니다. 네, 굉장히 잘해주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 저희가 주로 이제 에이피아이 호출할 텐데 거기서도 에이치티티피 클라이언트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리퀘스트나 뭐 에이치티티피엑스나 에이오에스피 등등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어, 이벤트 스트림이라고 저희가 요즘 많이 쓰는 Airflow라던가 아니면 전통의 Celery, 어, FastStream 이런 것들이 되고요. 어, 단지 아쉬운 점은 이제 한국에는 잘 안 된, 안 쓰는데 Stripe라는 결제 같은 것도 연동이 잘 되고요. 어, 이것들은 어, 한국에서 이거 많이 쓰, 쓰니까 어, 저희가 좀 요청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좀 쉽진 않겠죠. 네, 그 다음에 AWS Lambda도 그냥 설정만 하면 네, 바로 붙게 만들어 놨습니다. 사실 이것들이 대부분의 경우에는 어, 본인들이 만든 게 아니고요. 아까 얘기한 OpenTelemetry 표준에 맞춰서 있기 때문에 거기서 갖다 놓은 건데 어, OpenTelemetry 자체는 약간 어, 불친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Logfire의 최대 장점은 친절하게 딸깍으로 끝난다는 <laughs> 점이 있습니다. 네, 왜냐면 어, OpenTelemetry 쪽은 읽어보면 문서가 좀 복잡해요. 하지만 Logfire 쪽 그 integration 문서를 보면 그냥 앞에 다섯 줄을 복붙하면 끝난다. 그다음에 밑에는 주의사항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걸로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이거를 여러분에게 네, 팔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연동은 어, 다른 방, 다른 언어도 해야 되지 않아요? 네, 저희 뭐 자바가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역시 표준 기반이기 때문에 OpenTelemetry 기반이라서 다른 언어로 연동하는 것도 어, 조금 귀찮지만 네, 다 됩니다. 제가 자바랑 뭐 JavaScript랑 뭐 이런 부분 다 해봤고요. 크게 이상 없이 아, 됐습니다. 그래서 유아이를 살짝 보면 네, 뭐 저희가 어려운 걸 할 건 아니기 때문에 살짝 보면 이렇게 이제 그냥 검색을 할 수 있고요. 그 밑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에스큐엘로 자연, 자연어로 쓰면은 에스큐엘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근데 제가 해봤을 때는 약간 한글로는 잘 안 되던 것 같고 네, 영어로 쓰시면 매우 잘해주고요. 한글로 쓰면 한 두어 번 좀 고민해봐야 되는 에스큐엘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에스큐엘로 서치를 하시면 어, 그냥 잘 됩니다. 그래서 보여드리자면 약간 view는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네, 왼쪽 위에는 이제 프로젝트나 어, 프로젝트 labeling 같은 걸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삼 번이라고 되어 있는 데는 보시면 여기서 이제 현재까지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로그라던가 이런 것도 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다섯 번째 그 뭐야 레벨이랑 어, 서비스 스코프이랑 태그 같은 거를 필터링 할 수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네, 파란색으로 이제 status 라벨이 있죠. 저게 어, 실시간이면은 이제 connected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저기 녹색으로 돼, 돼 있게 됩니다.
네, 이런 view는 사실 많이 보셨을 거기 때문에 어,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요청 같은 것들이 쭉 나와 있죠. 그리고 태그 같은 것들도 쭉 보이는데 네, 아마 해상도가 좀 낮아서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어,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몇 초 걸렸는지 이런 것들이 쭉 나오죠. 사실은 저희가 이거 가지고 얼마큼 서비스에 임팩트가 있는지를 어, 바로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제 여기서 끝나지 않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하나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네, 아마 직접 가입하셔서 보시는 게 더 편할 것 같네요. 제가 해상도를 좀 복부를 잘못했나 봐요. 그래서 어, 이게 어떤 레벨인지, 그 다음에 이제 뭐랄까 이게 예외인지, 그 다음에 어떤 세부 상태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게 logging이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쭉 다 쉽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것들을 쉽게 공유할 수 있게 링크 같은 것도 쉽게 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팀별로 저희가 어, 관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는 이제 방금 보여드린 거는 저희가 live view라는 거고요. 그건 실시간으로 어떤 어, 로그만 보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시보드 형태로 있습니다. 대시보드 형태가 이제 두 번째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metric 뽑은 것들에 대해 대시보드를 자동 만들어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큐엘로 어, 역시 custom하게 만들어서 레이아웃이나 뭐 차트 같은 거를 자연스럽게 자동, 자유스럽게 조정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에스큐엘이 된다는 점입니다. 저도 어, 회사에서 Grafana를 쓰지만 이 Grafana의 query문이 좀 귀찮거든요. 그래서 PostgreSQL로 굉장히 쉽게 할 수 있고, 심지어 이게 어려운 분들은 어, 좀 이따 나오는 Explorer에서 테스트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custom 대시보드도 되고 일단 standard 대시보드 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필요한 metric을 충분히 뽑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당연하지만 alert이 됩니다. 근데 웃긴 게 alert이 된다고 되는데 이분들이 베타라고 적어놨는데 일단은 제가 테스트할 땐 잘 됐습니다. 그래서 alert 탭으로 가가지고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PostgreSQL query를 던진 다음에 그에 맞춰서 기준에 맞으면은 나한테 Slack이나 아니면은 뭐 Discord나 아니면 webhook 같은 걸로 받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어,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history도 나오기 때문에 언제 나한테 알람을 보냈는지 어떤 컨디션이었는지를 쭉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저는 제일 좋아하는 기능인데요. Explorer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별건 아니고 그냥 PostgreSQL을 가지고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에 조회를 하는 기능입니다. 근데 문제는 어, 이게 저희가 전혀 모르는 언어가 아니라 에스큐엘이거든요. 그리고 어, 테이블 스키마가 여기서 공개가 돼 있어요. 그리고 뭐 자동 완성도 해주고요. 당연히 에이아이로 질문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하면 내가 metric을 잘 뽑을까, 알람을 잘 뽑을까, 그 다음에 로그에서 어떻게 필터를 할까, 잘 logging이 되고 있나를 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어느 정도 Logfire에 대해서 네, 제가 훅 넘어갔고요. 네, 여러분은 딴 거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어떻게 하면 깔까를 고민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중요한 건 사실 어, 저는 계속 얘기했지만 Logfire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서비스를 운영할 것인가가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모든 metric 로그를 한 곳에 저장합니다. 네, 이게 굳이 Logfire 필요는 없고요. 뭐 여러분 회사에 있는 거는 뭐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어, 주로 backend, frontend, 인프라 등등등 모든 것을 네, 저장합니다. 네, 심지어 네, 저희 출퇴근 기록도 저장하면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비즈니스 metric도 저장해야 됩니다. 회원수나 매출 등. 네. 아까 출퇴근 기록을 얘기한 건 농담 아니고요. 왜냐하면 제가 출근했을 때 장애가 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왜 장애가 났을까? 저 사람이 뭘 고쳤겠지? 네, 그것도 전 가능하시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니다. 그리고 씨디엔 traffic, metric도 전부 다 저장합니다. 분명히 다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여러분 쓰시는 Kubernetes metric도 다 저장합니다. 물론 네, 돈이 나오긴 하겠지만 일단 저장합니다. 그 다음에 어, 약간 이건 이제 작은 회사에서는 애매할 수 있지만 일단 저는 role을 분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role을 만듭니다. role을 만들어서 보통 on-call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기간을 정해서 alert을 받는 사람입니다. 이분은 어, 그냥 일을 해도 되지만 alert을 받으면 무조건 깨서 처리해야 됩니다. 대응하다가 안 되면은 사람들을 깨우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네. 어, 내가 저는 한 명인데요. 괜찮습니다. 네. 본인을 두 개를 쪼개세요. 그러니까 개발자, 개발자의 자아와 on-call 자아를 쪼개서 해야 됩니다. 물론 힘든 일이기 때문에, 네, 힘든 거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응하고 레포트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큰 팀인 경우에 팀당 한두 명씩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어, 로테이션 도는 식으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단점은 새벽에도 받는다. 네, 그리고 어, 사실은 on-call 할 때는 휴가를 가지 못한다. 약간 이런 느낌이지만 하지만 어쨌건 이 role을 만드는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그걸 인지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돌아가면서 꼭 하도록 합니다. 네, 그리고 사실은 개발자가 합니다. 이거를 보통은 이제 운영팀이라는 게 따로 있는 경우가 있는데 개발자가 해야만 서비스에 문제 생겼을 때 잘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개발자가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굉장히 싫어하시는 개발자들 많긴 하지만 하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어, on-call을 한 일주일간 하겠죠. 그 다음에 주간 레포트를 쓰고, 네, 싫지만 레포트를 쓰고, 물론 재밌지만 Logfire 엠씨피에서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Logfire 엠씨피에다가 물어보면 잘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어, 팀에서 공유를 하고요. 이번 주에 뭔가 특별한 지표나 로그가 있었나를 쭉 보시면 좋습니다. 비즈니스 지표가 뭐가 달라졌나? 그 다음에 뭐 다른 기능이 배포됐나? 이런 것들도 저희가 전부 모든 지표를 다 Logfire에 넣고 있으면 쉽게 알 수 있겠죠? 네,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또 이거는 아까까지 on-call 팀에 대한 거고요. 팀 전체가 주기적으로 이제 observability에 대해서 리뷰를 합니다. 전체 팀 backend frontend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어, 관측 이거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거 아닌가? 쓸데없는 로그가 들어가 있지 않나? 그다음에 로그가 필요 없으면 지우고 metric만 남긴다던가, 그다음에 삭제가 되거나 추가된 기능이 있으면 공유를 해가지고 이건 필요 없으면 지우자 하는 결정들을 빠르게 해야 됩니다. 이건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해야 되는 생각이 되고요. 전체 팀이 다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서로 동기화가 쉽지 않기 때문에 전체가 한꺼번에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얘기해 볼 거는 이제 합성 metric이 있습니다. 합성 metric은 어, 단순한 게 아니라 뭐 몇 가지 metric의 로그를 합친 걸 의미합니다. 요청 대비 실패율이나 뭐 CPU 사용률 대비 thread 대기율 같은 걸 얘기하고요. 그다음에 파생 지표는 평균 응답 시간은 구십오 퍼센타일, 보통 구십 퍼센타일, 구십구 퍼센타일 이런 걸 쓰거든요. 그런 파생 지표라고 하고, 네, 비즈니스 지표랑 결합을 해가지고 결제 성공률, 신용앱 전환율, 네, 이것도 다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 가지고 그다음에 모의 지표, 실사용자를 모방해가지고 metric 생성한 다음에 이게 잘 되고 있나를 봅니다. 그래서 실사용자의 문제를 미리 예방하는데도 metric이 도움이 되겠죠. 네, 오 분 남았다고 하기 때문에 빠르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에스엘아이와 에스오를 정의하는데 이건 합성 metric이긴 하지만 약간 더 비즈니스에 가까운 쪽입니다. 그래서 사용자 경험 중심으로 해가지고 뭐 성공적 로그인 요청 비율이라던가, 그다음에 비율이나 퍼센트 정의를 정의하고, 그다음에 비즈니스 맥락을 결합해가지고 아까 얘기한 결제 성공률 같은 것들을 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동화된 어, 이런 합성 metric 모니터를 활용해가지고 에스엘아이 에스오를 비즈니스랑 네, 하게 됩니다. 네, 오 분 남았으니까 여기서 지난번에 들어온 질문, 네, MSA 잘 됩니까? 네, 잘 됩니다. 왜냐 OpenTelemetry에서 기본 되게 돼 있기 때문에 잘 되고요. 안 되면은 강제로 설정 주입해야 되는데 이것도 역시 매뉴얼에 잘 나와 있습니다. 네, Logfire 쓰면 비싸요. 네, 주기적으로 로그를 잘 정리하시면 조금 싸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경을 안 쓰면은 네, 그냥 제 카드에서 긁혀서 나가는 거죠. Logfire 쓰면 서버가 느려져. 네, 최소하지만 overhead가 있습니다. OpenTelemetry 자체에서 overhead를 굉장히 억제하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지만 조금 있습니다. 폐쇄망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네, 케이팔에스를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backend를 오픈소스 된 거를 쓸 수 있습니다. 오픈소스 된 걸 가지고 어, 제, 오픈소스 제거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개인정보 문제는 어떻게 하나요? 네, 개인정보 문제 계속 털리죠. 이건 보통 필드명을 삭제하거나 익명화 기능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다 패스워드 이런 필드를 넣으면 삭제를 해주지만 어, 저희가 또 네, 주민번호 이런 필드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네, 잘 필터 잘 넣어주시면 거기 삭제를 해줍니다. 네, Logfire 내 가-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습니까? 네. 이게 되기 때문에 저도 이해가 안 가는데 어쨌건 이분들은 무제한으로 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계속 람다를 돌려가지고 에이피아이로 가져오시는 분이 계시고요. 느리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네, 서버 느려지고요. 그냥 쓰시면 바로 미국이랑, 미국이랑 유럽으로 티씨피를 연결해서 데이터를 보냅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보통은 Logfire에 가까운 OpenTelemetry collector를 까시면 거기다 보내면 걔가 배송을 대신해 줍니다. 네, 그 다음에 metric 어떻게 수집하나요? 보통은 Prometheus나 Vector나 node export 등의 키워드를 검색하신 다음에 이거를 잘 조합하는 법이 있습니다. 네, 그거는 네, 연락하시면 되고요. 네, Cloud의 metric을 저는 가져야 되는 얘기 드렸잖아요. 어떻게 가져오나요? 물론 매뉴얼에 다 적혀 있지만 어, 람다나 지씨피의 Cloud Run 같은 걸로 같은 각종 metric을 OpenTelemetry 표준을 가져와서 Logfire 서버로 보내는 게 이미 다 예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모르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고요. Logfire가 다른 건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이 practice가 중요합니다. On-call 팀 만들고 metric을 자꾸 확인하고 alert을 만드는 practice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전 team by team을 생각합니다.
로그, 로그, 네, metric 로그 너무 많은데요. 그러면 OpenTelemetry Collector나 벡터 등으로 필터링과 aggregation 가능합니다. 여기서 필요 없는 것들은 어, 컬렉터에서 필터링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로그를 합쳐서 metric을 만들거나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단지 그 부분에서 공부를 좀 해야겠죠. 그 다음에 네, 마지막 문제, 네, 회사가 설득이 안 됩니다. 네, 그럼 보통 전 네, 구글이 한다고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설득이 안 됩니다. 데카르코에 쓴다고 하시면 되고요. 네, 안 돼요. 네, 토스랑 당근 쓴다고 하시면은 여기서 대부분 다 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안 되시면 이제 일단 저한테 연락하시면은 제가 어떻게든 네, 무릎을 꿇어서 설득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오늘 흥미가 좀 돋아서 집에 가서 Logfile을 써보시면 좋겠습니다.